네, 안녕하세요. 아웃도어 브랜드 네파의 전속 모델 전지현입니다. 어, 저는 지금 알라스카다운 광고 촬영장에 나와 있는데요. 바람이 한결 차가워진 걸 보니까 정말 벌써 겨울이 왔구나 싶어요. 날씨가 추워지면 두꺼운 외투 때문에 정말 어쩔 수 없이 스타일을 포기할 때가 많으시잖아요. 그래서 짧게 외출을 하거나 모임에 나갈 때도 좀 망설이게 되고요. 그런 여러분께 추천해드릴 올 겨울 필수 아이템 네파 알라스카 다운을 추천합니다. 어, 알라스카는 따뜻함은 기본이고요. 고급스러운 디자인, 더욱 풍성해진 후드의 퍼로 어, 다양하고 매력적인 연출이 가능한 구스다운 재킷이에요. 겨울 스타일의 완성은 다운 재킷이라고 하잖아요. 어, 네파 알라스카와 함께 누구보다 빛나는 여러분의 스타일을 완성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파는 자유다!